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호성입니다. 저는 지금 울산 남구 옥동 중국성 앞에 나와 있는데요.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장사를 시작해서 이십오 년 가까이 한자리에서 장사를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어떤 특별한 메뉴가 있는지 가보시죠. 입구에 들어서면 이 가게의 시그니처 메뉴인 우육면 포스터가 붙어있네요. 그리고 영업시간은 오전 열한 시 십 분부터 저녁 아홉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브레이크 타임이고요. 주차장은 건물 뒤편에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주 일요일은 휴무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내부는 평범한 듯 하면서도 세월이 느껴지는 분위기입니다. 벽 안쪽에는 원탁 테이블이 놓여져 있는 룸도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벽을 다 터갖고 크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벽을 다 쳐가지고 한 사십 명 정도 수용할 수 있는 방이 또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메뉴는 보통 중국집 메뉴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특징이 있다면 코스 요리가 있는데 가격대가 비싸지 않아 여러가지 요리를 맛보고 싶을 때 주문하면 좋을 것 같고, 샥스핀이나 해삼 같은 전통 중국 요리가 다양하게 있었습니다.
저희 군만두 하나랑 예. 짬뽕만두 하나랑 우육면이랑요, 동파육 덮밥 이렇게 주시고요. 우육탕면 위에는 고기가 큼지막한, 고기가 엄청 두꺼워요. 이거 보세요. 와. 여러분, 제가 또 중국 생활을 조금 하다가 왔잖아요. 중국에서 먹은 우육면이랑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제가 우육면 전문가로서 맛을 보겠습니다. 와, 약간 그 특유의 향, 향신료라고 해야 되나? 그런 향이 조금 나는데 세지 않아요. 그리고 이 고기가 두꺼워서 좀 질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엄청 부드러워요. 와. 제가 중국에 있을 때 가서 먹은 우육면집이 그 현지인들도 줄 서서 먹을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맛집이거든요. 와, 여기 그 못지 않아요. 굉장히 맛있어요. 이거는 우육탕면에 들어가는 매운장입니다. 음, 생각보다 <laughs> 많이 맵네. 조금만 넣으세요. 조금만. 욕심 부리면 큰일 납니다. 와, 진짜 매워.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이것도 또 이거 나름의 맛이 또 있거든요. 단순히 매운맛만 나는 게 아니라 좀 더 풍미가 더 있어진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그냥 먹다가 이것도 한번 넣어서 드셔보시고. 동파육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부드럽다, 부드러워.
향은?
향은 동파육에는 팔각이라는 향신료를 쓰는데 여기도 되게 조금만 쓰신 것 같아요. 되게 한국인 입맛에 맞춰서 우육면도 그렇고 동파육도 그렇고 향신료를 되게 조금만 넣어서 호불호 안, 최대한 안 갈리게 그런 배려를 하신 게 아닐까. 그리고 보통 중국집 가서 동파육 시키면 단가가 비싸거든요. 근데 여기는 탕수육 가격이랑 비슷하고, 그것도 부담스럽다 하면은 이렇게 덮밥으로 시켜서 일 인 메뉴로 동파육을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기회가 없었다 하면은 여기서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입문용으로 괜찮다. 향도 그렇게 세지 않고. 그리고 이 가게의 시그니처 군만두입니다. 제가 사실 이것 때문에 여기를 와다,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이 수제 군만두. 제가 이거 먹으러 여기 있어요. 이거 먹으러. <laughs> 와, 특이하게 피가 찹쌀피인 것 같아요. 쫀득쫀득한데 피가? 보통 중국집 가서 시키는 만두랑은 진짜 차원이 달라, 차원이.
음.
피도 직접 빚으신다고 하는데, 와, 이 피가 뭐 약간 그 찹쌀 도넛 그런 식감이라서, 와, 이거 완전 처음 보는 맛인데? 와, 재료가 그렇게 막 많이 들어가진 않았는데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뭔가 고기 향이 되게 진하게 나고 만두 진짜 맛있다. 제 생각에는 이 만두, <laughs> 만두만 팔아도 와, 만두집을 따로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군만두집을. 이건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지 뭐. 이미 만두 자체가 맛있는데 깐풍 소스를 더했으니 그냥이 낫다. 그냥이 나아. 어, 그냥이 나. 오히려 이 달달한 소스가 어, 만두 이 육향을 조금 해치는 느낌이야. 그냥 군만두에다가 간장 찍어 먹는 게 베스트. 사장님 계산 좀 해주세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내돈내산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중국성 다녀왔는데요. 와, 군만두랑 우육면이 진짜 맛있습니다. 꼭 한번 다녀오시고요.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장사를 한자리에서 하고 계신데 왜 그 긴 세월 동안 유지하고 계신지 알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 더 맛있는 맛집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